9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말라기서 2장 1절에서 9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과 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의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라기서는 구약의 맨 마지막 성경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라기서를 통해서 오늘 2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이 구약 성경의 가장 소중한 내용 중에 하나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데 레위기입니다.
레위기의 내용을 보면 모세오경 중에서 제일 읽기 힘든 본문이기도 합니다. 제사의 절차에 대해서 마치 계약서나 헌법 조문 같이 어떠한 것을 지켜야 하는 그 제사의 규례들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놓고 있는 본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레위에 대하여 그가 어떠한 자리에 있고 그 레위 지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회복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고, 오늘 이 말라기서에 구약에서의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 예언서를 남기고 이제 그들을 수백 년 동안 다시 돌아보지 않으시면서 암흑기로 들어가면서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원하셨던 그 회복의 내용이 레위와 맺은 언약의 회복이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 모세오경 가운데서도 그래서 이 가장 재미없는 책인 것 같지만 이 레위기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서로 약속으로 맺어진 가장 중요한 내용을, 그 설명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신 언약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레위 지파는 그 12지파 가운데 땅이 없고 기업이 없고 다른 부르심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지파입니다. 그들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지키게 하기 위하여 예배를 수행하기 위하여 오직 그것만을 위하여 세운 지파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뭐 특별하게 탁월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레위 지파를 통하여 하나님이 맺은 그 언약들을 온전히 수행하기 위하여 그 레위 지파와 맺은 언약들을 오늘 좀 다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구약에 있어서 하나님이 맺은 언약에 가장 소중한 언약이 몇 가지 있습니다. 노아와 맺었던 그 무지개 언약이 있고요. 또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선교의 언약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에 내가 지금 너희와 더 이상 가까이 할 수 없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라고 말씀하냐면 예배가 무너진 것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온전한 예배가 무너지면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레위와 맺은 언약을 회복하라고 오늘 세 번이나 나오거든요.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을 너희가 저버렸다고.
무슨 얘기냐 하면 너희의 예배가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은 다 잘 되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우리의 예배가 무너졌을 때 하나님이 안타까워하는 것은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자 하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자 하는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린 것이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그 상태로 더 이상 남겨둘 수 없어서 다시 한번 오늘 이 레위와 세운 언약, 레위가 누구인가, 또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붙잡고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레위 지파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은 그때 당시에 왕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굉장히 아끼고 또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했던 왕들 가운데 웃시야 왕과 다윗 왕이 이 예배의 자리에 너무나 하나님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지만 그 하나님이 약속한 사람들을 통하여서만 해야 할 일들을 넘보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사야가 웃시야 왕 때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요. 근데 그 웃시야가 그 예배의 자리에 잘못 나아갔다가 제사장이 말렸는데도 들어갔다가 문둥병이 갑자기 생겼습니다. 저주를 받은 것이죠. 다윗은 웃사가 그 언약궤를 가지고 이제 블레셋 지역에 있던 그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그 놀라운 축복 가운데 자기의 최선을 다했지만, 자기의 마음을 다했지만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약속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진노하시고 화를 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나의 최선이라고 생각해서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진심은 분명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너희가 만약에 나에게 다가오려면 나와 맺은 그 언약의 절차대로 하지 아니하면 위험하다는 것이에요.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이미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복이 아니라 저주했다라고 말하면서 그 저주의 내용이 뭐냐 하면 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리리라고. 너희의 복을 저주로 바꾸겠다고. 내가 이미 저주하였는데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지 않는 것 자체가 이미 저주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하나님이 그 대적을 일으켜서 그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원수의 발에 완전히 짓밟히는 것이 저주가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미 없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담겨지지 않은 것 자체가 이미 저주예요. 그것이 저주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약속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지 않는 것 자체가 마치 요한복음 3장에 내가 이미 너희를 심판하였노라, 빛이 왔으나 너희가 어둠을 사랑하여 빛을 버리고 어둠으로 향한 것 자체가 이미 심판인 것이에요. 그게 정죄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지 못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저주예요. 그것이 이미 심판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자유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나의 기쁨이라고 말하겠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없다면 그 자체가 이미 저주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있기 위하여 제사장의 입술과 말에 어떠한 것이 있어야 되는지를 설명한 것이 6절과 7절이에요. 그의 입에는, 제사장의 입입니다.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과거형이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진실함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그 제사장의 입술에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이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일들이 실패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제가 말씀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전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늘 저를 위한 말씀보다도 전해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볼 때가 참 많은데, 이 말씀을 붙잡고 있노라면 때로는 이 말씀을 듣고 좀 상처를 받으시겠구나 하는 내용을 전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 말씀으로 말씀이 꼭 들려지고 이 말씀이 가까이 있는데도 그것이 확인되어지지 않아서 믿을 수가 없어서 그것을 내 마음에 품지 못하고 있는 분들에게 그것을 확인시켜 주려고 더 권면하고 위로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정말 두려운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들을 수 없게 될 때, 여러분 사사시대에도 무엇이 그들의 재앙의 시작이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레위와 맺은 언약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레위에게 예배 회복을 통하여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고 지켜지게 하고 그 예배가 지켜지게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 그래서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두려운 말은 그 제사장과 그 레위 지파가 지금 단지 목회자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그 레위 지파의 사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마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지고 우리 그 하나님 말씀대로 약속하신 그 규율들을 지키지 아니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 다양하게 다른 모습으로 예배하고 시대에 따라서 유행도 지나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의 열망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죠. 그것은 너무나 위태로운 것이고, 오늘 이 말라기 이후의 사실을 하나님이 침묵하세요. 그 침묵하시기 전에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했다고, 내가 이 언약을 끝까지 지키길 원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언약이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갈망하기를 원합니다. 그 레위 지파의 축복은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축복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그 사명이 있고요. 그 레위 지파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꾸 이 레위 지파는 신학 공부하고 목사 안수 받은 그 목회자들에 해당이 되어지고 우리는 다른 지파로 이 세상에서 사는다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레위 지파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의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제사장의 사명을 가지고 있거든요. 교회가. 그래서 도리어 다른 그 11지파는 우리가 선교하고 전도해야 될 이 세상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그 구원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통치의 계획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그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를 통하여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그 언약을 지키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려고 하는 동일한 원리로 교회가 그 레위 지파의 사명으로 세상을 품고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자신이 레위 지파인 것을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과 그 언약이 회복이 되어지고 내 주변에 믿지 않는 형제 자매들, 가족들, 친구들, 아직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향하여, 선교의 대상들을 향하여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맺은 그 언약을 회복하여 우리의 입술에, 그 제사장의 입술에 있어야 할 그 진리와 하나님의 그 언약들을 우리가 선포하고 살아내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의 내용에 보면 그들이 레위와 맺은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지키지 않고 있다고 책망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레위와 맺은 언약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레위와 맺은 언약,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언약, 하나님과 노아가 맺은 그 언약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 우리는 계속 그 언약을 깨뜨리는 연약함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너무 큰 소망이죠. 너무 큰 축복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어떻게 보면 우리를 바라보면 소망이 없어요. 약속을 깨뜨려요. 마치 호세아의 아내처럼 음탕한 여인을 데려와서 결혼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다 아시는 거예요. 이 여인과 살면 남의 애를 배워 갖고 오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를 어느 남자가 이게 내 아이가 아닌 걸 알면서 데리고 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호세아에게 주신 그 축복은 그렇게 거역하고 반역하는 그 아내를 함께 데리고 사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다는 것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의 삶으로 예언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사랑하신다고. 여러분, 깨어진 레위와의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그것을 버리고 내 멋대로 살고 싶은 그 언약을 깨뜨리는 자이지만 하나님께서 지금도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냐 하면 레위와 맺은 언약을 다시 회복하라고, 예배를 회복하라고 다시 부르시는 것입니다. 오늘 제사장들에 대한 명령이 사실은 굉장히 놀라운 축복이지만 위험한 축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 예배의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회복하는 거예요. 5절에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그 생명과 평화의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진정한 그 두려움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경외하는 자로, 예배하는 자로 만들고 싶으신 것이죠. 이 말라기 서는 마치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대화를 하는데 서로 딴 얘기하는 대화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논쟁하자고 하고 한번 확인해 보자 하고 대화를 하는데 서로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하는 대화 같아요. 동문서답하는 것이죠. 내가 너를 사랑했노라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냐고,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냐고 딴 얘기만 합니다. 지금도 이 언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 레위와 맺은 언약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세워주시기를 소망하며 교회의 사명, 성도의 사명이 회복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레위와 맺은 언약을 우리가 깨뜨리고 우리의 예배가 무너졌는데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말라기서의 내용을 보면 대부분 실패한 껍데기만 있는 예배에 대해서 지적하세요. 그들은 뭐라고 생각했냐면 우리는 예배 잘 드리고 있다고, 병든 제물을 가져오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면서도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대로 우리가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는 그 모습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도할 말씀으로 기도할 제목은 우리의 약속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레위와 맺은 언약의 회복, 예배의 회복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내 뜻대로 살고 있었던 모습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설 수 있는 진정한 예배자로 회복되어지기를 결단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그 하나님과의 약속을 포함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키지 못했던 약속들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부부와의 약속, 또 우리가 사회생활하면서 맺었던 약속, 심지어는 신호등 하나 지키는 것도 약속을 지키는 겁니다. 요즘 그 교통법규 하나 지키는 것만 잘 지켜도 우리가 내 삶의 태도가 달라질 겁니다. 그렇죠? 또 내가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지켜야 할 약속들이 있습니다. 법을 지키는 것, 이게 약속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을 너무 안 지키고 그냥 안 지켜도 살아가는데 별 문제 없었으니까 신호등 하나 어기면 어떤가, 아무 사고 안 나면 됐지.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약속에 대한 약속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주님이 오늘 말씀해 주신 건데, 우리는 약속 안 지키고도 사고 안 났잖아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들과 똑같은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약속을 회복하라고, 하나님과의 약속, 또 사회에서 우리가 했던 모든 약속들을 지키기로, 힘써서 지키기로 오늘 결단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일들이 거기에서 있을 것입니다. 여러 영역에서 약속을 지키지 않음으로 무너져버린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것은 오늘 라마단 그 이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으로 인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인도는 힌두 국가이지만 세계에서 무슬림이 두 번째로 많은 나라입니다. 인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전체 인구의 14%가 무슬림입니다. 그들 가운데 특별히 힌두교와 무슬림과의 갈등이 굉장히 심한 가운데 있습니다. 평화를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인도 땅에 있는 기독교인이 부흥하고 있습니다. 2.5%에서 4%까지 기독교가 성장했습니다. 코로나 위기 가운데 우리 선교사님들의, 인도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기도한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이 코로나 시기 동안에 교회가 그 아름다운 섬김으로 많이 성장을 했답니다. 특별히 이 무슬림이 주도적으로 있는 지역에서도 교회가 세워지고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교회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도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그 땅의 진정한 평화와 또 하나님의 언약이 갱신되어지고 인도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부흥이 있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의 약속의 회복과 인도 땅을 위하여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